어, 학부모님 안녕하세요. 열린학원 대표 고수남입니다. 제가 오월 일일서부터 어, 고삼 아이들 수시 컨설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컨설팅하기 전에 그 수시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서로 공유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상담을 하다 보니까 가장 기본적인 상황에서 서로가 정보 공유되지 않다 보니까 자꾸 이야기가 끊기고 또 설명 반복해야 되는 게 있어서 한 십 강 정도 먼저 꼭 아셨으면 하는 내용 부분들을 차례대로 정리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런 수시 지원을 위한 기초특강 첫 번째 시간인데요. 먼저 일 강인데요. 뭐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서울대는 누가 가는가, 이 부분 가지고 말씀드려볼게요. 너무 단순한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이 부분부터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서울대는요, 어, 입시가 되게 단순합니다. 어, 클리어하고요. 첫 번째 뭐냐면 수-, 서울대는요, 수시 전형이 딱 세 종류밖에 없습니다. 일단 서울대학교는 논술이 없죠. 논술이 없고요. 첫 번째 뭐냐면 수시에서 지역 균형 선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서울대는 그 학교 각권 상징성 때문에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에 골고루 인재를 뽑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 균형 선발인데 약 칠백오십육 명을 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요. 근데 이 지역 균형 선발에는요, 영재고, 과고, 외고, 국제고 학생들을 지원할 수가 없어요. 일반고 아이들하고 자사고 아이들, 자공고 학생들만, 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두 명 추천하게 되거든요. 두 명이요. 그러니까 어느 학교 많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두 명만 학교별로 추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요, 어, 문과 전교 일 등, 그 다음에 이과 전교 일 등, 그래서 학교별 전교 일 등, 문과, 이과에서 각 두 명 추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학교에 따라서요, 꼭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뭐 문과 일, 이 등 준다든가 이과 일, 이 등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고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근데 파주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문과 한 명, 이과 한 명 추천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서울과 칠십, 면접 삼십 퍼센트인데요. 가장 핵심이 뭐냐면 수능 최저가 있죠. 수능 최저가 뭐냐면 수능 시험을 봐서 기본적으로 몇 등급 나와야 된다는 건데, 구경, 수, 사, 그 다음에 탐구 두 개, 평균이거든요. 그 네 개 중에서 각 이 등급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합산해서가 아니라 모든 게 다 이 등급 이상. 예를 들어 내가 국어가 일 나오고 영어가 일 나오고 수학도, 수학이 만약에 삼이 나오면요, 이가 안 되기 때문에 최저를 맞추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일, 삼보다는 골고루 이 나오기 때문에 각 이 등급이 나와야, 어, 수시 최저를 통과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요, 일반 전형이 있어요. 일반 전형. 일반 전형은 아까 지금 같은 경우가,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지역별로 일반 과목은 할 수 있는 거였고, 추천 인원 두 명인데, 수시 일반 전형 쉽게 말하면 지금 정말 일반적인 거예요.
일반의 특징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수능 최저가 없고 그 다음에 학교별, 학교별 제한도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특목고 아이들, 과고나 외고, 영재고 아이들은요, 요 수시 일반 전형으로 시험을 보겠죠. 인원도 많습니다. 그래서 약 거의 세 배, 두 배 넘는데 천육백팔십육 명이 올해 뽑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서류하고 면접이 오십 퍼센트인데 실제로는요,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한 일 점 오, 일 점 육 돼도 면접을 통과하면요, 붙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수능을 안 보니까 내가 정말로 학종 준비 잘하고 서류가 뛰어나다면, 뛰어나다면 사실은 면접을 보게 되는데 여기서 면접은 구술 면접이거든요. 솔직히 수학 같은 경우는 문제를 풀어야 돼요. 과학도 푸는 건데 이 면접까지만 잘 본다면 실제 일반 전형에서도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균, 기균은 쉽게 말하면 농어촌이라든가 사회자 같은 경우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백육십사 명이 뽑게 되고요. 역시 최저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정시예요. 정시에 몇 뽑냐면 칠백삼십오 명입니다. 수능 백 퍼센트거든요. 수능 백 퍼센트가 무슨 얘기예요? 내신 안 본다는 얘기잖아요. 생기부 안 본다는 얘기잖아요. 면접 안 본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요거는 누구한테 기회가 있는 거예요? 검정고시, 재수생, N수생, 또 특목고 아이들, 혹은 내신이 안 좋은 아이들. 어쨌든 수능만 잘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요게 바로 서울대학교의 어떤 전형의 특징이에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일반고 아이들은요, 일반고 아이들은요, 내가 전교 일 등이 아니면 나는 서울대를 못 간다 생각을 해요. 왜? 일단 자기네 학교 <laughs> 전교 일, 이 등도 서울대 가서 떨어지는 마당인데 어떻게 또 추천도 못 받으니까 당연히 일반고 학생들은 요 지균만 있는 줄 알고요. 서울대는 내가 갈 수 있는 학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게 뭐냐면요. 지균 같은 경우에는 늘 그래요. 지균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요. 늘 경쟁률이요. 삼 대 일입니다. 삼 대 일. 그러니까는 인원이 제한되어 있잖아요. 일반고는 학교는 정해져 있고 추천이 두 명이니까 매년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 매년. 그러니까 그 중에서 결국은 뭐냐면 서울대를 지원하는 최상위권 각 학교 전교 일, 이 등도, 일, 이 등도 결론은 두 명씩은 떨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삼 대 일이니까. 그 다음에 일반 전형은요, 약 팔 대 일입니다. 팔 대 일. 팔 대 더 높죠. 왜? 제한이 없으니까요. 그럼 볼까요? 일단 지균은요. 지금 보시면 지균은 약 팔십칠 점 일 퍼센트, 전체 칠백오십육 명에서요, 약 육백오십칠 명이 전부 다 일반고 학생들이에요. 일반고 학생들. 말씀드렸듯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과고, 외고, 국제, 영재고 자체는요, 지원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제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균은 딱 일반고만, 일반고만 볼 수 있는 일반고 학생들만을 위한 특별 전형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기균하고 비슷한 거예요. 기균도 농어촌과 사회자만 볼 수 있는 거죠. 똑같이 일반고 학생한테만 기회를 주는 게 바로 지균입니다. 자, 그러면 자사고나 자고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 약 십이 점 일 퍼센트, 구십 명 정도가 지역균형 선발에 붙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일반고 학생은 마치 불가능할 것 같은, 불가능할 것 같은 일반 전형 있죠. 일반 전형. 일반 전형을 보시면요, 한번 봐보세요. 세상에 일반고 합격생이 몇 명이냐면요, 무려 삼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저희 운정고 같은 자공고가 아니에요. 또 자사고 아니에요. 아니고 그냥 순수한 일반고에서 지금 삼십삼 점 사 퍼센트니까 약 오백칠십삼 명이요, 일반 전형에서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일반 전형 자사고 자공고가 사백십삼 명, 삼백십삼 명이고요. 그 다음에 높죠. 과고, 외국고, 여기서 한 육백육십 명 많이 본인들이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이 아니에요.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이 아니어서 지균에서 추천을 못 받았어요. 그런데 나 정말 아, 서울 너무 가고 싶어. 너무 가고 싶고 나 정말 생기부 괜찮은 것 같거든요. 다만 내가 내신이 밀려서 전교 일 등이 안 된 거란 말이에요. 생기부가 괜찮고 내가 심학도 많이 하고 내가 전공에 대한 교과 공부도 많이 하고 면접에 자신 있다. 그러면 그냥 서울대 지균이 아닌 일반 전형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매년 오백칠십삼 명의 학생들이요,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비교해보세요. 큰 차이 안 나요. 약 한 백 명, 팔십 명 차이 나나요? 근데 이걸 노리지 않고 있어요. 내가 학교 추천을 못 받으면 난 당연히 서울대가 아닌 연대부터 혹은 고대부터 내 수시 원서를 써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충분히 일반고 학생들도요, 내가 전교 삼 등, 사 등이어도 서울대 욕심이 있다면요, 충분히 일반 전형에 한번 노려보세요. 서울대는요, 일반고 학생과 특목고 학생의 오 대 오 정도의 비율을 꼭 맞추고 있거든요. 잘 봐보세요. 지금 보시면 지균 뽑는 인원과 일반 인원 뽑는 인원이 거의 유사하죠. 여기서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반고 아이들이 일반은 뽑아가는 요 뺏기는 비율하고요, 수능 인원 봐보세요. 수능 인원. 보통 일반고 학생이 수능으로 서울대 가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보통 수능은 누가 봐요? 재수생과 N수생, 특목고의 강세죠. 이들이 이걸 가져간단 말이에요. 그럼 또 보시면 일반 전형에서 일반 가져가는 비율과 또 수능 인원이요, 또 거의 유사해서요, 균형을 맞추고 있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반 전형에서, 수시 일반 전형에서 일반고 아이들이요, 좀 더 골고루 뽑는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결론 내볼게요. 결론. 서울대는 누가 가는가? 당연히 서울대는요, 학교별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이 추천을 받아서 주기를 보고요, 면접 보고 수능 최저 각 이 등급, 세 과목 이 등급을 맞으면 서울대 합격하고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다? 내가 생기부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면접에 자신 있다면요, 지금 일반고가 아닌 추천 못 받아도 일반 전형에 지원하세요. 매년 오백 명 이상 합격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누가 갈까요? 서울대는요, 정말 서울대를 가고 싶다고 욕심내고 열정이 있고 또 정말 그걸 악착같이 붙드는 사람들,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 또 뻘쭘해하지 않는 사람들. 내가 만약 전교 삼, 사 등, 오 등, 육 등이면요, 선생님은 서울대 특강을 잘 못하거든요. 용기를 내시고 정말 잘 생김 잘 보시고 정말 꼭 서울대 가고 싶고 정말 원서 놓고 싶다면 자신감 있게 전교 삼, 사, 오 등 학생들 내지 일 점 오 이내 학생들 한번 서울대 일반 전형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전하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일 퍼센트도 있지만 도전하지 않는다면 그 가능성은 영 퍼센트입니다. 오늘 일 강 서울대 누가 가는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